안녕하세요. 백세 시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니어 생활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혈압, 당뇨, 치매 예방, 생활 운동, 건강한 식습관까지 여러분의 삶을 활기차게 만드는 건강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팁이 가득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고혈압은 증상이 거의 없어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혈압 관리의 핵심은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소금 다섯 지 이하로 줄이고 가공식품과 짠 음식 섭취를 최소화하세요. 또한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명상, 심호흡, 혈압 기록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하루 삼십 분 걷기와 혈압 기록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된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십 대 이후 가장 많이 늘어나는 질환은 당뇨입니다. 혈당이 높아도 특별한 증상이 없어 방치되기 쉽지만 합병증은 매우 위험합니다. 당뇨 예방을 위해 잡곡밥, 채소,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식후 십 분 산책을 꼭 하세요. 단 음료나 간식을 줄이고 과일과 견과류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혈당 검사가 중요합니다. 하루 습관만 바꿔도 혈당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치매는 기억력 문제뿐 아니라 삶의 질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예방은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독서, 글쓰기, 퍼즐 등 두뇌 활동을 하고 친구와 대화하거나 사회적 교류를 꾸준히 하세요. 걷기, 근력 운동과 함께 블루베리, 등푸른 생선, 견과류, 녹황색 채소 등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치매 예방에 큰 효과를 줍니다. 근육 감소와 관절 약화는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매일 목과 어깨 스트레칭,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발끝 들기와 발목 돌리기, 가벼운 아령 운동을 실천하세요. 하루 십, 십오 분만 투자해도 근력과 균형 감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영상 속 예시 동작을 따라 해보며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제철 과일과 채소, 다양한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시고 과음과 흡연, 야식은 피하세요. 하루 육아홉 시간 이상 숙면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취미 활동, 산책, 가족과의 대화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혈압, 당뇨, 치매 예방, 생활, 운동, 건강 습관까지 시니어와 중장년에게 꼭 필요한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건강한 백세 시대를 응원합니다.